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낚시보다는 여러분들에게 조금 주제 넘지만은 낚시 예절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싶어서 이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자, 시즌이 시작됨에 따라 좁은 공간에 여러 조사님들이 아주 밀접해서 낚시를 하시는데, 자, 이런 경우에 간혹 몇몇 분들이 불쾌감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한국의 대낚시는 예로부터 한국인 정서에 맞게 발전을 해왔습니다. 그에 따라서 서로에 대한 이해심과 배려심, 자, 이런 부분 역시 한국인 특유의 정서죠. 어, 한국의 낚시는 아주 정적인 스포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간에 최소한의 예의를 지켜주면서 낚시를 하는 게 상당히 도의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은 선배 조사님들께서 아주 아, 모범적인 예시로 많이 지켜주고 계시지만은 몇몇 분들이 아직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아, 감히 주제 넘지만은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낚시 예절에 대해서 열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가장 중요하죠. 아, 쓰레기를 버리지 마라. 어, 낚시를 배우기 전에 이 부분부터 먼저 배우고 그렇게 시작을 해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요즘에는 쓰레기 버리는 그런 조사님들이 상당히 많이 줄었습니다. 아주 간혹 계시기는 계시지만은 쓰레기 봉투는 음, 출조지의 쓰레기 봉투가 아니라 자신이 거주하는 지역의 쓰레기 봉투를 들고 쓰레기를 낚시 전에 주변에 한번 정리를 하고, 그리고 낚시가 끝난 후에 그 쓰레기 봉투에 남는 용량만큼은 꼭꼭 채워서 주변에 한번 다시 정리를 하고, 그리고 출조가 끝난 후에는 자신이 그 쓰레기 봉투를 자신의 거주지까지 들고 가셔서 거기에 쓰레기 봉투를 버리는 그런 패턴이 반복이 되어야 됩니다. 자, 요즘에는 아주 잘 지켜지고 있고, 저 역시 영상에는 나오지 않지만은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항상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상당히 많이 이 부분을 지켜주고 계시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낚시 장소에 가보면은 쓰레기가 요즘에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은 아주 간혹 쓰레기를 버리시는 분들이 아주 계시다. 그 부분이 조금 아쉽고, 그런 분들을 보신다면은 음, 한 번쯤은 쓴소리를 하셔도 됩니다. 어, 나이에 상관없이 그런 행동을 하는 자체는 많은 분들에게 질타를 받을 수 있는 행동이기 때문에 자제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남을 가르치려 하지 마라. 자, 간혹 이렇게 어린 조사님들이 낚시를 하고 계시면은 참견을 많이 하게 됩니다. 아, 채비가 어떻니, 미끼가 어떻니, 대편성이 어떻니. 자, 그렇게 참견을 하는 거는 상대방에 대한 불쾌감을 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물어보면은 정중하게 대답을 해주되 물어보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그 선을 넘지 않는다. 아, 그렇게 가장 기본적인 덕목이면서, 그리고 사람은 개개인마다 성향이란 게 틀립니다. 음, 낚시 스타일 역시 틀리겠죠.
잘못된 것은 지적하되 음, 남의 낚시에 간섭하지 마라. 제가 그게 두 번째로 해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자, 세 번째는 수로폭이 사십 미터 이하인 곳에는 정면으로 마주 앉지 마라. 자, 이렇게 수로폭이 사십 미터 이하인 경우에는 서로의 시선이 마주치는 거리입니다. 자, 요즘에는 낚싯대가 길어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대편성의 불편함도 있겠지만은 서로의 시선이 마주치는 거리에 아주 또 시커먼 남성 두 분이서 아침부터 밤까지 얼굴을 보며 낚시하면 상당히 서로 불쾌감을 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불빛이나 모든 것들이 그 정도 거리에 정면으로 앉게 되면은 자신은 조심한다고 하지만은 어쩔 수 없이 상대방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또 유의해 주시면은 좋습니다. 네 번째로는 상황에 맞게 대편성을 하라. 자, 간혹 이렇게 아주 동네 수로에 동네 어르신들이 한 대 두 대 펴고 낚시를 하는 경우가 있죠. 옹기종기 모여서 낚시를 하는 곳에 갑자기 화려한 장비를 들고 짱대로 열 대씩 열다섯 대씩 편성을 해서 낚시를 하게 되면은 그 역시 서로 불쾌감을 줄 수 있습니다. 외지분들이 간혹 다른 지역에 출조를 하게 되면은 항상 현장에 먼저 도착을 해서 그곳 분들이 어떻게 낚시를 하시는지 파악한 후에 될 수 있으면은 같은 스타일로 낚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서로 간에 큰 마찰 없이 낚시를 원활하게 진행을 할 수 있다. 낚시가 끝나는 시점까지 자신도 편하고 잠깐 조과에 대한 욕심보다는 어, 어울려지는 그런 전통적인 한국적인 정서에 맞게 낚시를 하시는 게 좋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섯 번째는 타인의 찌와의 거리는 이십 미터 이상을 유지하라. 간혹 이렇게 낚시를 하다 보면은 바로 찌 옆에 상대방의 찌가 날아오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에는 또 밤새, 어, 서로 불쾌하기 때문에 항상 상대방의 끝에 찌와, 음, 자신의 끝에 찌는 이십 미터의 간격을 유지하는 게 맞다. 간혹 아주 좁은 수로 포인트가 제한적인 곳에는 불가피하게 찌를 이십 미터 이내로 조금 붙이는 경우가 있는데 반드시 사전에 양해를 구해야 한다. 그리고 양해를 구했다면은 상대방의 끝에 찌를 넘겨치지 않는다. 될 수 있으면은 같은 칸수로 편성을 해서 아, 찌를 세워준다. 그게 최소한의 예의입니다. 여섯 번째는 야간에 도착 시 반드시 주변 조사님들에게 양해를 구해야 한다. 자, 야간에 포인트에 진입할 때는 반드시 미등으로 진입을 해야 되고, 그리고 도착을 하게 됐다면은 바로 시동을 끄고 주변에 조사님들이 계시다면은 양해를 먼저 구하는 게 맞습니다. 음, 그리고 장비 설치 시에는 최소한으로 하고, 대편성 시에는 절대로 랜턴이나 그런 것들을 포인트를 본다고 물에 비추지 않습니다. 대편성은 반드시 불이 끈 상태로, 아, 대를 편성을 하고, 그 와중에 뭐 장대로 편성을 한다고 고기 욕심을 내서 아주 긴 장대를 뭐 열 대씩 편성을 하고, 그리고 늦게 와서 밑밥질을 밤새 풍덩풍덩하고 그런 행위는 맞지 않다. 최소한으로 주변에 피해가 없이 해야 한다. 그리고 파라솔 같은 경우에는 밤이 되면은 절대로 박지 않는다. 어, 낚시 텐트 정도를 올려두시는 게 좋겠죠. 자, 그렇게 또 동화되어서 낚시를 하는 게 필요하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곱 번째는 고성방가와 음주는 자제하라. 자, 오래간만에 또 조우님들끼리 만나게 되면은 이렇게 또 술 한잔 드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은 그 자리가 너무 길게 이어지지 않게 해야 되면, 또 멀리 떨어진 이렇게 조우님들과 얘기를 할 때는 큰 소리로 대화하기보다는 다가가서 대화를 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라디오는 반드시 자신만 들을 수 있는 크기로 켜놓아야지, 음, 자신이 흥이 난다고 해서 여러 사람에게 들리는 그런 소음을 내면 안 되겠죠. 그리고 지나친 음주는 항상 물가에서 낚시를 하기 때문에 자칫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나 그날 너무 지나친 음주를 하는 분이 계시면은 주변의 조님들께서 조금 자제를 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덟 번째는 좋은 자리를 독점하지 마라. 아, 불법 좌대는 당연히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요즘에는 이동식 좌대로 아주 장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음, 상당히 알짜배기 자리에 장박을 하시고 이 주 넘게 아, 그렇게 계시는 분도 계신데, 그렇게 되면은 자신은 이동식 좌대고 항상 내가 자신의 자리에 앉아 있기 때문에 문제될 게 뭐가 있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낚시란 게 공평한 기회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나 장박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 시간적 여유가 된다는 얘기죠. 그런 경우에는 최소한 주말만큼은 자리를 비워줘라. 자, 많은 조사님들이 아주 힘들게 평일에 일을 하고 주말에 그 설렘을 가득 안고 출조를 할 텐데 좋은 자리는 죄다 이미 선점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허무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배려하는 마음이 필요하다. 아무리 내가 이동식 좌대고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낚시를 하고 있다지만은 어, 서로 배려하는 마음을 가져서 평일에는 어쩔 수 없이 장박을 하시더라도 주말만큼은 여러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는 그런 낚시가 또 필요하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아홉 번째는 농민과의 마찰을 최소화하라. 자, 지금 농번기 시즌이 사실상 이런 낚시 시즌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아주 좁은 농로길 같은 경우도 지나다니는 경우가 많은데, 반드시 주차는 어, 농기계가 충분히 출입할 수 있을 만큼의 공간을 확보해 줘야 되며, 농사를 짓지 않는 논이나 밭이라도 절대로 차를 주차해서는 되지 않습니다. 짐을 내린다고 그게 무겁다고 해서 내 자신이 조금 편하자고 아주 무리해서 차를 끌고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조금 몸이 고되더라도 차는 충분히 여유 있는 공간에 주차를 하시고 그렇게 짐을 옮기는 그런 낚시 자세가 또 필요가 합니다. 그리고 논둑이나 밭둑 등은 절대로 훼손하면 안 됩니다. 논둑 같은 경우에는 훼손을 하게 되면은 물이 흘러 넘칠 수도 있고 또 농민분들이 삽으로 일일이 다 퍼서 논둑을 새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고, 그리고 이런 작물들, 작물들에는 절대로 손을 대면 안 되겠죠. 간혹 보면 뒤에 과실수가 있으면은 그 과실을 따서 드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밭에 고추 그런 것들을 따드시는 분들도 계신데, 아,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행동입니다. 그것은 엄연히 이거 한두 개쯤 어때서가 아니라 범죄죠. 음, 범죄는 법으로 오죽하면은 하면 안 되는 행동이기 때문에 법으로 이렇게 정해놓은 겁니다. 자, 그 부분은 또 반드시 지켜주셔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열 번째는 언행과 자세는 항상 조심하라. 일행들과 대화를 할 때도 욕설은 자제하시는 게 맞고, 혹시나 자신의 몸에 과도한 문신이 있다면은 그건 역시 노출을 가려주는 그런 행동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남에게 질문을 할 때는 항상 겸손해야 되고 대답을 하는 사람도 정중하게 대답을 해줘야 됩니다. 간혹 지나치게 우쭐대는 그런 분들도 계신데 그런 자세는 필요하지 않고, 또한 낚시는 정숙을 최우선으로 생각을 하고 주변에 다른 낚시인들과 템포를 맞춰서 낚시를 해야 됩니다. 과다한 밑밥 투척이라든지 아주 고기가 들어오는 그 타이밍에 자신이 혼자 풍덩풍덩 대면서 아, 그런 행동은 자제해야겠죠. 그리고 이렇게 주변에 낚시를 다니다 보면은 상당히 본받을 만한 행동을 하시는 조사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런 점은 절대로 잊지 않고 자신도 반드시 나도 다음에는 저런 행동을 하겠다. 아, 본받을 점은 무조건 본받아라. 그리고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은 반드시 지적을 하라. 아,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감히 주제 넘은 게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아, 또 이런 자리를 한번 마련을 해봤는데 지난주에는 상당히 날씨가 추웠죠. 어, 이번 주 후반부터 날씨가 또 풀린다고 하니까 항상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조과에 연연하기보다는 자신이 만족하는 낚시를 하는 사람이 진짜 낚시를 잘하는 사람이다. 어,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항상 여러분들은 낚시를 잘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저도 많이 낚시를 다니면서 본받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낚시 영상으로 인사드리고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음, 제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보답드릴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